민물장어즙 효과. 아직 날이 덥고 습해서 기운 나지 않을 때가 많으시죠? 이럴 때 딱 필요한 음식 중 하나가 바로 민물장어인데요. 보양식이라는 이유뿐만 아니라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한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요즘 현대인들에게 정말 딱이랍니다. 동의보감에서도 민물장어가 활력 회복에 도움을 준다고 언급될 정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민물장어와 민물장어즙 효과에 대해 알아볼게요. 민물장어는 선조들도 오래전부터 먹어온 보양식이에요. 현대에 들어서도 장어에는 단백질 같은 기본 영양소뿐 아니라 비타민 A와 E, 그리고 미네랄 성분 등 몸에 좋은 영양소가 꽉 들어차 있다는 연구가 많아요. 잘못된 생활 습관과 불규칙한 식사로 영양 불균형을 걱정하는 현대인들에게 정말 필요한 음식이라 할 수 있겠죠. 민물장어는 전반적으로 누구에게나 좋은 식품이지만 특히 체력이 약하고 자주 피곤함을 느끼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고열량의 고단백이라 몸이 지쳤을 때 부담 없이 체력을 챙기기 좋은 음식입니다. 또한 비타민 A와 E가 부족하신 분들, 소화가 약한 노약자나 임산부들도 비교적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요. 장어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삼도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고 혈액순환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민물장어의 오메가삼 함량이 고등어나 연어보다 상당히 높다고 하죠. 미네랄 중에서는 칼슘과 인이 풍부해 뼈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장어를 구워 먹을 때는 조리법에 따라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어서 자주 먹기엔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전문점에서 요리를 자주 즐기기 어렵다면 민물장어즙 같은 제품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대안입니다. 휴대가 간편해 바쁜 일상 속에서 간단히 챙기기에 충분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강복자 식품에서 만든 민물장어즙 효과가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는 흔히 접하는 민물장어가 아니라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던 귀한 무태장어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일반 장어보다 세 배에서 네 배가량 크고 호랑이 무늬가 특징인 대형 민물장어로 맛과 냄새 관리 면에서 더욱 고급스러운 식재료예요. 이 장어진액은 아프신 아버지의 기력을 돕기 위해 만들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가족을 생각하는 진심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한약이나 방부제 같은 합성 첨가물을 전혀 넣지 않아 나이나 체질에 관계없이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비위가 약한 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어 요즘은 성장기 아이들을 위해 챙기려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물 대신 마, 양파, 흑마늘, 생강, 토마토, 파파야, 레몬 등 백 퍼센트 국내산 과일과 채소에서 나온 수분만으로 진액을 우려내어 만들기 때문에 한약이 들어가지 않아 데워 먹지 않아도 되는 간편함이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챙겨 드실 수 있는 민물장어즙 효과 잊지 마시고 건강이재산에서 알아보세요.